딸아 개딸아.
안 돼?
만주.
장난치면 안 되냐?
델리 만주.
누가 우체국한테 물어봐야겠다.
지금까지 홈경기 한 다섯 개, 여섯 개 했겠지? 그동안 비 안 온 거 한 번이야, 한 번.
너를 노래해 소리 높여서 부르는 이 노래 삶이 끝나 나 잠들거든 예전에 묻어다오 꿈속에서도 너를 노래 삶이 끝나 나 잠들거든 예전에 묻어다오. 전쟁은 시작되었다. 자유세계 하나가 랄라랄라라 포르자 대전 포르자 시티즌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Here we go. We are the purple. 랄라 야! Here we go. We are the purple. 랄라 랄라 랄라.
We are the purple. 랄랄랄라랄랄랄라. Here we go. We are the purple. 랄랄랄랄랄랄라.
대전 너와 함께 웃. 아! 너와 함께. 랄라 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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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라랄랄랄라 라랄랄라.
김준수가 웬일이래?
아니 요즘 쟤 좀 착해졌어.
뭘 착해야? 대전전에 아니 전북전에 못 봤어? 쉬고 있는 전진우.
아, 어, 그건 근데 그래도 전북 때보다는 나는 낫다고 봐. 너 함께 웃고 너 함께 울고 항상 함께해. 막아 막아 막아. 그렇지! 진짜 혼자 다 한다, 혼자 다 해. 미쳐버리겠다 진짜.
라라라 오 라라라라라 오 시티즌 나의 사랑 시티즌. 아씨. 오 라라라라라. 경고 받는다. 노래 삶이 끝나 나 잠들거든 대전에 묻어다오.
양말을 되게 특이하게. 왜, 왜 이렇게 말이 많은 거야?
야, 시간 없어, 이 새끼야.
왜?
아이.
야, 진수야, 한 달만 좀 해라.
아우 씨. 하세요 선생님 너무하시네요. 아니 K K리그 패치 다 됐어 링가드.
대전 널 위해 노래해. 우린 노래 우린 영원한 대전의 아들. 우린 노래해 우린 영원한 대전의 아들. 나 집중 좀 시킬게. 대전. 야! 진짜 혼자 다 한다. 조심해라! 와, 씨! 와, 이거 미쳤다, 이상을! 떴다.
C 알레 알레 티씨에프씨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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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대전 소름 돋는 휘슬 소리에 전쟁은 시 전쟁은 시작되었다. 와우 씨. 자주색빛 자주색빛 하나 가득 너의 목에 적셔주리라. 와, 안산이 서울이랜드 상대로 버티고 있네. 와! 하나가 지금 이미 삼 대 영이야.
두렵다 겁내지 말고. 저거 계속 시도하네.
He has a career.
티씨에프씨 알레 알레 야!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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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네. 손에 안 맞았어. 아예 안 그냥 비껴나가지 않았어? 그래?
하지 말고 저거 계속 시도하네. 자주색빛 하나 가득 너의 목에 적셔주리라. 티씨에프씨 알레 알레 야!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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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네. 손에 안 맞았어.
피케이, 피케이 맞는 것 같아.
내 생각에도.
약간 핸, 너무 부자연스러웠어.
파란색, 그러네. 여기 파란색이거든.
맞다. 아, 피케이다.
나 오늘부터 종엽씨를 사랑하기로 했어. 서울 사십일 번이 누구지? 걔가 가가지고 이창현한테 죄송. 나가자 자주색 물결 승리를 위해 가자 승리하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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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안돼! 안돼, 안돼, 제발! 막아, 막아! 죽어도 막아! 죽어도 막아, 이 새끼들아! 오케이, 가자, 가자! 아, here we go, 제발. 아, 랄라랄라라. Here we go. We are the
오, 라라라라라. 오, 시티즌. 나의 사랑 시티즌. 오, 아. 오.
어. 어. 승리하라 대전. 대전.
승리를 위해 나가자. 승리하라 대전. 어, 아! 어, 어,
야자는 시야도 진짜 좋다. 와. 오늘 서울이 안 되는 날이어서 다행이다.
그냥 해, 그냥 해. 오부신 집중해봐.
어. 똥구, 똥구렁내 레전드. 슈팅을 스물세 개 때리고 골을 못 넣는 팀이 문제일까? 슈팅을 못 때리는 팀이 문제일까?
어머, 대구 또 골 넣었다. 어머, 어머, 어머.
대구가 꼴찌 탈출을 꿈꾸고 있어. 너 함께 울고 항상 함께해.
발레가 계속 하고싶긴 해?
그럼 하기 싫은데 내가 미쳤다고 맨날 오디션 보러 다니냐?
근데 왜 떨어져? 왜 한 번도 안 붙어? 어지간하면 한 군데라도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우리나라 발레단이 수백 수천 개나 되는 줄 알아?
연습은 하니? 죽도록 하는 거야?
랄라 라라 야야야야야야야! 이런 씨발! 아, 이거는 이거는 도저히 랄라랄랄라랄라. 어, 야. 같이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 아, 뭐해? 아, 진짜 오늘 마지막이야, 제발! 마지막이라고! 죽어서 뛰어!
대전.